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예, 추석을 어, 며칠 앞두고 대구 인근 팔공산 쪽에 왔습니다. 예, 모 사찰을 지나서 이 계곡을 따라 아, 오늘 산행을 해봅니다. 아, 요 근간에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요 계곡에도 물이 많이 이렇게 내려오고 있네요. 어, 오늘은 뭐 힐링도 할 겸 체력도 단련할 겸 아, 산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예. 예, 제가 오늘은 아, 셀카봉을 들고 올라왔습니다. 셀카봉을 들고 올라왔는데 <clears throat> 저 아래 모처 모 사찰을 뒤로 하고 주차장에 차를 세워놓고 예, 한참을 올라왔습니다. 한참 올라왔는데 예, 여기에 예, 계곡에도 물이 졸졸졸 흐릅니다. 물이 졸졸졸 흐르는데 어, 여기까지는 쉽게 사람이 올라올 수 있도록 이렇게 등산로가 넓게 이렇게 닦아져 있네요. 근데 사람이 왕래가 많지 않아서 이렇게 골골 고리고리 이렇게 좀 파였습니다. 고리고리 좀 파였는데 뭐 다니는 데는 큰 무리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제가 한 이십 분 정도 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 계곡을 따라서 어, 계속 올라가서 또 능선을 타고 오늘 제가 목적했던 장소까지 예, 열심히 올라가서 어, 힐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등산로 길이 잘 닦여져 있길래 에, 길을 따라 무작정 올라왔더니만은 이 위쪽에 에, 뭐 암자를 지었는 것 같습니다. 암자를 지었는 것 같은데 뭐 오래된 암자가 아닌 것 같아요. 요 뭐, 어, 약 한 뭐 세월이 그리 오래되지 않는 암자 같은데, 아, 지금은 뭐 이 건축되어 있는 법당만 있고 뭐 스님은 기거하지 하고, 기거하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올라왔으니까 이렇게, 에, 보니까 이곳에 암자를 지으면서 이 옆, 옆쪽에다가 또 이렇게, 어, 무슨, 어, 용왕당인가요? 뭐 산, 산신각인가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또 그 옆쪽에 이렇게 요사체, 또 마련해 두었네요. 어, 위쪽에 지붕을 보니까, 어, 골이 기-, 넓은, 어, 슬레트 지붕이고, 그 앞쪽에, 에, 처마에는, 어, 플라스틱으로 된, 어, 그 지붕을 이었는데 다 이렇게 훼손돼 가지고 떨어져 나갔습니다. 아마도 이곳은 뭐 지었다가 폐찰이 된 것 같습니다. 폐찰이 된 것 같고, 아, 그 저 뒤쪽에 자그마하게 보이는, 어, 곳이 아마, 아, 산신각인 것 같습니다. 산신각 같고요. 어, 이쪽에 보니까 그래도 여기에 에, 가끔 뭐 올라와서 기도를 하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요사체 앞에 이 고무신, 있죠? 고무신, 고무신을 딱 이렇게, 에, 정리해서 정갈하게 이렇게 딱 엎어뒀네요. 어, 요즘 이제 깊은 산속에 들어가면 아마도 주인 없는 암자가, 아, 많이 이제, 어, 나올 겁니다. 많이 나올 것 같은데, 막 여기, 여기 이곳도 막 그런 곳 중에 하나인가, 하나가 아닌가 이렇게, 에, 판단이 됩니다. 아, 제가 뭐 이 암자를 보려고 온 것은 아니고요. 제가 목표했던, 아, 산 정상까지 가볼 생각입니다. 제가 암자에서, 어, 앞쪽 전경을, 어, 제가 찍어 봅니다. 저게 팔공산인 것 같네요. 팔공산. 팔공산 갓바위, 갓바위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갓바위. 갓바위가 보이네요. 제가 당겨 보겠습니다. 에, 지금 중앙에, 중앙에 보이는, 에, 요 봉우리가 갓봉입니다. 갓봉. 갓바위 부처님, 어, 석자 여래 자상이 모셔져 있는 갓봉입니다. 자, 계속 산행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폐암자를 뒤로 하고, 예, 저는 정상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열심히 오르고 있습니다. 완전히 여기는 정글입니다. 정글. 에, 해가 들어오지 않는 그런 완전 정글과 같은 숲속으로 한 발 두 발 열심히 걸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위쪽에 올라와서 보니까, 계곡지에 보니까 이제 완전히 가을 맛이 납니다. 예, 버섯이 이렇게 하얀 버섯이 피어 있는데, 어, 편지가 꽤 오래된 거, 좀 된 것 같아요. 이 한 곳에 이렇게 포자가 같이 올라와 있는데, 아, 지금 노균화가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버섯은 어, 제가 보니까 식용버섯인 것 같습니다. 식용버섯. 식용버섯인데 노균화가 다 되어서 어, 대도 지금 어, 안에 비었습니다. 비었는데 이렇게 부러지지 않고 이렇게 찢어지죠. 찢어지고, 어, 이 갓부분에도 어, 우리가 이렇게 보시면은 요것은 이제 에, 그물망이 아니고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에, 촘촘한, 아, 촘촘한 빗살로 되어 있습니다. 빗살로, 빗살로 되어 있고 대, 대하고 바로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붙어서 이렇게 올라가는 버섯인데, 아, 정확한 버섯 명칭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이 버섯을 어, 작년인가요? 제가 아, 따서 삶아 먹어봤는데 에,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도 이렇게 군락지를 지어서 이렇게 에, 피어나고 있네요. 뭐 좀 일찍 왔으면은 뭐 채취해 갔으면 싶습니다만은 노균화가 돼서 그대로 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참을 올라왔는데 거의 능선에 가깝게 올라왔습니다. 올라왔는데 뭐 이곳에도 아마 기도를 하려고 아마 이렇게 건물을 지었는 것 같은데, 에, 폐가가 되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런 유형으로 건물을 방을 한 다섯 칸 정도 넣고 이렇게 길게, 에, 이렇게 건물을 지어서 산 정상부나 또 이렇게 깊은 골짜기에 이렇게 건물을 지은 것은, 지어 놓은 것은 필시 우리가 종교적인 어떤 의미보다도 어, 우리가 민속, 민족, 민속신앙이라 그래야 될까요? 민속신앙이라 그래야 될까요? 무속인들께서 아마도 뭐, 어, 기도빨이 받지 않으면 뭐 이런 곳에 와서 뭐 약 뭐 일주일이나 보름, 어떤 데, 어떤 곳에서는 한 달 정도 뭐 기도를 하고 가는, 음, 그런 예가 있습니다. 아마 이곳도 제가 보기에, 에, 무속인들이 에, 와서 아, 산신기도를 어, 할 그런 장소로 마련되었지 않나 싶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완전히 폐가가 되어 있습니다. 에, 완전히 폐가가 되어 있어서 어, 자연을 보면은 뭐 자연을 훼손한다 그럴까요? 오염시킨다 그래야 될까요? 뭐 오염이 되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능선에 가까운 곳에도 이렇게 밤나무가 있네요. 예, 밤나무가 있는데 이 밤은 뭐 올밤, 토종 올밤, 올밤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 밤 송이가 떨어져서 입이, 입을 딱딱 벌리, 벌리고 안에 밤알을 이렇게 토, 토해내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올라오니까 여기 멧돼지가 지나간 흔적이 보여요. 그래서 제가 밤을, 아, 몇 톨을, 예, 주워서, 알밤을 몇 톨을 주워서 간식으로 먹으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계곡을 따라 계속, 아, 올라, 올라오니까, 예, 오래된 돌계단이 보입니다. 오래된 돌계단이 보이는데, 아, 지금은 사람이 다닌 흔적은 없습니다. 멧돼지만 다닌 흔적이 있는데요. 아, 고개를 쳐들, 치켜들어 보니까 저 위쪽에, 아, 하얀 건물이 하나 보입니다. 그리고 그 왼쪽에 또 건물이 하나 보입니다. 판넬 지붕으로 지은 건물 같습니다. 그리고 그, 뒤, 그 뒤쪽에 보니까 큰 바위가 있는데요. 아마도, 예, 이곳도, 어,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무속인들께서 아마 기도처로 마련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 보니까, 어, 정갈하게 돌 축대도 이렇게 성축을 해서 건물을 지었는데, 아마 한때는 이곳까지 무속인들이 이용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우, 뒤쪽에 바위, 바위 벽이 대단합니다. 대단한데, 어, 제가 뭐 대구에 오래 살았습니다만은, 어, 이곳은 제가, 어, 처녀 산행이면서 처음 올라옵니다. 처음 올라오는데, 어, 혹시 또 산기운을, 에, 받고 싶으신 분들은 뭐 먹을 양식을 좀 준비해서, 예, 약 한 뭐 일주일이나, 어, 보름 정도 이곳에 와서 조금 정리를 좀 하고, 예, 산기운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아, 그런데 이게 우리 항상 바위 밑에는 물이 있죠. 예, 습합니다. 그죠? 물이 있습니다. 아, 이곳이 아주 높은 곳인데도 불구하고 이곳에도 저 바위 이 틈 사이에서 석간수가 뚝뚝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바닥에는 이렇게 평지로 되어 있는 바닥에는 그 떨어진 물이 고여서 이런, 에, 습한 땅이 되어 있네요. 아이고, 이곳에 이 참 자리를 만든다고 굉장히 공력을 많이 들인 것 같은데, 에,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아, 여기 바위 밑에 콘크리트로 또 이렇게 연단을 만들어서, 에, 향도 피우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뒀는데, 에, 옆에 글귀도, 어, 이렇게, 에, 붙여뒀네요. 제가 가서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아마 이곳에 불사하신 분들의, 에, 이름을 기록해 둔 것 같습니다. 이름을 기록해 둔 것입니다. 앞쪽에서부터 이렇게 두 줄로 쭉 내려가면서 이렇게 불사하신 분들의, 에, 성함을 기록해 둔 것 같습니다. 아, 요 옆에도 바위 밑에다가 이렇게 또, 어, 앞에 유리를 유리문으로 해서, 어, 이렇게 뭐 향을 피우도록 준비를 해뒀고요. 이곳에는 아마도 뭐 공양간 비슷하게 활용하는 것 같습니다. 안에 장판을 깔아서 이렇게 넓게 약 한 뭐 다섯 평 정도 될 것 같네요. 이렇게 만들어 뒀습니다. 아, 근데 여기는 지금 아, 비가 많이 와서 그런가요? 이렇게 물이 샘이, 에, 바위 밑에서, 어, 샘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도 여기에 지금 호수를, 호수를 이렇게, 에, 호수 작업을 깔아서 이렇게 나는 거 보니까, 아, 이 석간수를 받아서 식수로 활용했는 것 같습니다. 식수로 활용하고 또 이곳에서 생활용수로 활용했는 것 같습니다. 아, 이곳에서 뭐 우리가 이런 곳에는 음기가 굉장히 강하죠. 음기가 강하면서도, 어, 산기운이 있는, 어, 곳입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에 담고 또 계속 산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바람이, 아, 세차게 불어주고 있습니다. 선선한 바람이 불어주고 있습니다. 아, 산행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폐가가 된 기도처를 뒤로 하고 뒤에 산 능선을 오릅니다만 완전 수직절벽입니다. 수직절벽. 아, 수직절벽에 이리가 이끼가 피어 있는데요. 아, 제가 아이고, 위험한 곳입니다. 위험한 곳인데, 아, 오지 탐험도 이런 곳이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조심스럽게 한 발 한 발 나무를 잡아가면서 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히 구십 도입니다. 구십 도. <laughs> 자, 수직 암벽을 타고 이렇게 올라오니까 북쪽 바위 쪽에 이렇게 습이끼가 두껍하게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 습이끼가 두껍하게 자라고 있는데 그 위쪽에도 이렇게 에, 수생식물이, 수생물이 이끼류입니다. 이끼류. 이끼류가 아, 바위에 이렇게 아주 아, 오래된 것 같습니다. 오래됐는데 아, 저는 뭐 이렇게 자연에 와서 아, 자연을 즐깁니다만은 아, 아주 오늘 가팔라서 굉장히 위험했습니다. 위험했는데 이 습이끼 사이로 또 물방울이 한 방울 한 방울 이렇게 떨어지네요. 떨어지는데 아마 이 바위를 타고 올라가고 나면 이제 거의 능선에 도달할 것 같습니다. 자, 아이고 여기 저게 물이 한 방울 두 방울 떨어지는 거 보니까 신비스럽습니다. 이 물을 받아 뭐 마시고 싶지만 제가 오늘 물은 갖고 왔습니다. 야, 나는 자연인이다 뭐 그런 어, 그걸 생각하더라도 이렇게 가파르고 험한 곳에는 오지 않겠죠. 에, 저는 오늘 굉장한 모험을 하고 있습니다. 자, 모험을 하고 있는데 에, 끝까지 이 목적을 달성하도록 하겠습니다.